카운터야? 왜 사람을 무시하냐고. 악귀가 다시 나타난 거야? 그런 거 같아. 나도 같이 찾을래. 뭐? 찾으면 너한테 바로 전화하면 되잖아. 절대 위험한 행동하지 말고 나한테 바로 전화해야 돼. 알겠지? 알겠어. 이제 다 도망간 거냐고. 도망? 넌 여기서 지옥으로 사라지게 될 거야. 지금이라도 그 몸에서 순순히 나오면 안 아프게는 꺼내줄게. 지금 네가 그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닌 것 같다고. <laughs> 좀 전에 그 여유 부리던 모습은 어디 갔냐고. <laughs> 아도겐 생각보다 너무 강한데요?
폭력귀는 폭력에 특화되어 있는 악귀이기 때문에 엄청 강할 거야.
그럼 저번처럼 아도겐이 저한테 힘을 주면 안 돼요?
그럼 그때처럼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싸우는 상황에서는 내 힘이 도착하기 전에 공격을 당할 거야.
뭐하냐고. 얼른 다시 덤벼보라고. 어떻게 해야 되지? 저 폭력기랑 정면으로 싸우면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뭐하냐고. 혹시 지금 내가 무서운 거냐고. 악귀 따위 하나도 안 무섭거든? 아, 하나도 안 무섭냐고. <laughs> 그럼 오늘부터 무서워하게 만들어 주겠다고. 카운터도 별거 아닌 것 같다고. 철수야, 지금 뭔가 민수가 좀 더 밀리고 있는 것 같지 않아?
그러니까 어떡하지?
우리한테도 힘이 있었으면 민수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. 아, 맞다. 야, 철수야, 너 옛날에 태권도 배우지 않았었냐?
태권도로는 안 될 것 같은데.
너 태권도 엄청 잘한다며.
아무리 태권도 잘해도 악귀한테는 안 되지.
아, 진짜. 저러다가 민수 지면 어떡해.
아, 진짜 미치겠네.
뭐냐고. 아, 큰 소리 치더니 그거밖에 안 되는 거냐고. 나한테 힘이 조금만 더 있었더라면. 에이, CC에서 더는 같이 못 놀아주겠다고. 이제 슬슬
끝을 내야겠다고.
네가 끝을 내긴 무슨. 조용히 하고 이제 그만 가라고.
넌 뭐냐고? 내 친구한테 손 떼! 안 그러면 이걸로 더 맞는다? 너 죽고 싶냐고? 그걸로 뭐 어쩔 거냐고? 재민아, 도망가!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저승길로 가면 되겠다고. 안 돼! 그만해, 그만. 철수야! 넌 또 뭐냐고? 얼른 재민이 놔줘. 너도 친구냐고. 그래, 얼른 안 놔주면. <laughs> 오늘 단체로 저승 관광 가게 생겼다고. 그만해. <laughs> 얘네들이 죽는 이유는 네가 힘이 약해서라고. 애들은 괴롭히지 말고 나랑 싸우자, 나랑. 싫다고. 너를 괴롭히는 것보다 얘네들을 괴롭히는 게 네가 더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재밌다고. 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만! 뭐 죽기 전에 마지막 발악이라도 하는 거냐고. 내가 내 친구들 괴롭히지 말라고 그랬지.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냐고. 악귀한테는 그래도 돼. 지금 너 나 무시하는 거냐고. 그렇다면 나 무시하지 말라고. 뭐야, 별거 아니었네. 저게 진짜 씨. 아, 니네 괜찮아? 어, 괜찮아. 우린 괜찮으니까 빨리 저 악귀 처리해버려. 어, 알겠어. 자, 이제 그만 지옥으로 돌아가자. 지옥은 가기 싫다고. 별거 아니네. 자, 이제 지옥으로 돌아가자. 예! 아도겐, 악귀는요?
지옥에 잘 도착했어.
아, 다행이다. 머리가 겁나 아프다고. 아씨. 아, 형 괜찮으세요? 내가 왜 여기 있는 거냐고. 아, 형 여기서 운동하고 있었어요.
운동? 근데 왜 난 기억이 하나도 안 나냐고. 운동하다가 쓰러졌는데. 뭐? 내가? 예, 그 힘을 빡 주더니 갑자기 그대로 기절 확. 아니, 왜 기억이 안 나는 거냐고. 응? 여보세요?
야, 너 어디야?
나 지금 밖이라고.
집에 온다더니 왜 아직도 밖이야? 진짜 죽을래?
응? 내가 언제 집에 간다고 했냐고.
기억 안 나? 나 때린 거 사과하러 온다고 그랬잖아.
내가 형을 때렸다고?
와, 기억 안 나는 척을 해? 너 얼른 와라. 알겠냐?
응? 아니, 왜 이렇게 화가 난 거냐고. 형, 얼른 집에 들어가세요. 어. 민수야, 악귀는 지옥으로 간 거야? 어, 그런 거 같아. 야, 민수야, 너 진짜 멋있었어. 막 손에서 막 이상한 게 막 팍팍 나가고 막. <laughs> 근데 아도겐, 저 형 기억을 좀 지워야 될 것 같은데요.
안 그래도 저 형제의 기억과 그 친구의 기억까지 다 지웠어.
알겠습니다. 민수야, 너 왜 그래? 모르겠어. 갑자기 몸에 힘이 하나도 없네. 왜 그래? 아까 싸우다가 어디 다친 거야? 아니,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몸에 힘이 없지?
각성한 힘이 아직 몸에 적응을 못해서 그래.
각성한 힘이요?
아까 민수 너의 힘이 그렇게 세진 건 친구를 지켜야겠다는 마음 때문에 너의 힘이 각성을 한 거야. 근데 그 힘을 받아들이기에는 아직 네 몸에 무리가 있었나 봐.
그래서... 민수야! 너 왜 그래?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골.